그러더니 그분이 갑자기 저한테 결정적인 한마디를 하는 거예요. 저 이거 안 팔아도 되나요? 그 제품의 판매 권한이 저한테 없더라고요. 플랫폼에서 너 나가라고 하면은 뭐 정책을 바꿔도 어쩔 수 없어요. 예를 들어서 뭐 계정 정지를 시켰다? 응, 나가. <laughs> 그러면 진짜 끝이거든요. 안녕하세요, 스노우볼입니다. 제가 스스로 쿠팡에서 판매하는 오픈마켓 중심 사업 구조가 불안정하다 느껴서 이거를 바꿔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던 경험을 말씀드려볼게요. 셀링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일단은 이 사건은 언제 있었냐면 꽤 큰 버티컬 쇼핑몰이라고 할게요. 그러니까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 같은 오픈마켓이 아닌 쉽게 얘기하면 오늘의 집 같은 거, 지그재그 이런 거라고 할게요. 근데 거기에서 특정 카테고리에서 넘버 원을 하고 있었습니다. 이게 어느 정도였냐면 그 제가 아는 분들이 쇼핑을 하시다가 알아보고 니 거 아니냐고 연락을 하실 정도라고 할게요. 그래서 그때 제가 느꼈던 그런 감정들은, 쿠팡은 솔직히 아이템 에러 때문에 불안하잖아요. 잘 팔려도. 근데 스마트 스토어나 뭐 버티컬 쇼핑몰들은 누가 리뷰를 뺏어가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, 그리고 스마트 스토어는 쉽게 얘기해서 알박기도 가능하니까 그런 불안감이 조금 덜 하단 말이에요. 정산이 빠른 것도 굉장히 좋고요. 그래서 그때 제가 느꼈던 감정이 솔직히 아, 이제 좀 안정권에 접어들었구나 라는 생각을 그때 했었어요. 고생 끝이다. 왜 이런 생각했는지는 제가 상단에 좀 띄워드릴 테니까 다른 영상도 한번 보고 오세요. 그래서 제가 그때 하던 게 있으니까 스마트 스토어랑 쿠팡 이런 오픈마켓들 위주로 판매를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. 특히 쿠팡 같은 경우에는 Z배송이 워낙 트래픽이 사기적이라서 생각보다 매출 뻥 튀기는 게 쉽단 말이에요. 이제 물 들어온 김에 노를 저을 준비를 하고 있었죠. 근데 그러다가 이 생각을 아예 뒤바꿔버리게 된 큰 사건이 하나 일어나게 돼요. 그게 뭐냐면 다른 곳은 모르겠는데 제가 입점해 있는 버티컬 샵들은 보통 엠디가 한 명씩 붙습니다. 쿠팡도 엠디가 붙잖아요. 그거랑 비슷해요. 저를 맡아주셨던 첫 번째 엠디분이 그 삼국지로 치면 거의 막 관우급 능력치를 갖고 있던 분이었어요. 일을 진짜 겁나 잘했어요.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도 되게 감동인데 대체 이 사람은 언제 자는 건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일을 엄청 많이 하셨던 분이었어요. 근데 그분이 어느 날 갑작스럽게 이제 퇴사를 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분의 후임자인 두 번째 분을 만났는데 와, 이게 스트레스가 아 진짜 스트레스가 엄청 심했어요. 제가 그 당시에. 그러니까 일단 답장 자체가 너무 느려. 삼, 사일 뒤에 답장이 오고 뭐 이전이랑 비교가 너무 많이 되는 거예요. 그분이 퇴사를 하실 때 제 친한 지인한테 퇴사를 했다고 만세를 불렀습니다. 그 정도의 제가 스트레스 받았었는데 지금은 제가 그분한테 감사를 해요. 왜냐하면 이분 덕분에 지금 제 사업 구조가 롱런하기에는 불안정하다는 생각을 처음으로 갖게 됐거든요. 무슨 일이 있었냐면 그 일 등 상품 있죠. 아까 전에 언급했던 그 일 등. 그 상품의 키워드랑 카테고리를 바꾸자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왜 그러냐고 했더니 자기가 보니까 뭐 이런저런 이유가 있다고 막 말씀하시더라고요. 너 이렇게 판매할 거면 상세 페이지까지 너가 바꿔야 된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이전 엠디분께서 오케이를 하셨으니까 판매가 되고 있는 거겠죠? 아, 일단 그 전에 입장 바꿔서 생각해보면 여러분 같으면은 일 등으로 잘 팔리고 있는 상품의 카테고리, 상품명, 썸네일, 상세 페이지 싹 다 바꾸실래요? 그렇게 하시겠어요? 오케이, 그럼 상세 페이지까지 인정할게요. 근데 카테고리랑 상품명까지 바꿔야 된다? 아, 이거 쉽지 않아요. 쿠팡 하시는 분들은 공감하실 건데 키워드는 잘못 건드리면 상품 그냥 날아갑니다. 갑자기 노출 자체가 안 돼서 진짜 날아가요. 근데 제 입장에서는 잘 판매하고 있는 걸 굳이 바꿔서 나락을 가면 이 쌓여져 있는 재고는 어떻게 하나요?
그렇잖아요. 한번 순위권에서 벗어나면 그거 다시 올리는 거? 아, 쉽지 않아요. abusing이 왜 인기가 있겠어요. 그 과정을 날로 먹을 수 있으니까 인기가 있는 거잖아요. 이런저런 얘기를 했어요, 제가. 그래서 그분한테. 그러더니 그분이 갑자기 저한테 결정적인 한마디를 하는 거예요. 저 이거 안 팔아도 되나요? 그 제품의 판매 권한이 저한테 없더라고요. 저는 그 제품을 사입하고 공급을 하니까 내 거인 줄 알았는데 알- 생각을 해보니까 그 상품의 판매 권한은 입점한 저한테 있는 게 아니라 그 플랫폼한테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했냐고요? 바로 전화 드린다고 했죠. 그래서 전화 드려서 그래서 결론적으로 원하시는 대로 해드렸고요. 이건 말고도 다른 사건이 있는데 이런 사건을 한번 만나면 자존심이고 뭐고 그런 거 없어요. 그냥 생계가 걸렸으면 바로 <laughs> 이런 표현 써도 될지 모르겠지만 바로 도계자입니다. 아무리 내가 뭐 카테고리에서 일 등을 먹었다? 리뷰가 몇 개다? 내가 뭐 몇 억 셀러다? 그게 중요한 게 전혀 아니더라고요. 판매를 중지시켜버리겠다 하면 그 다음부터는 불납니다. 그 상품 지금 어떻게 했냐고요? 다시 일 등으로 왔는데 그것도 올리려고 광고비 또 쓰고 체험단 막 돌리고 고생 많이 했죠. 아무튼 제가 이 일을 통해서 겪은 게 두 가지가 있었어요. 첫 번째는 내 매출의 기본값은 영이다 였어요. 이게 무슨 소리냐면 제가 지난달에 이억을 팔았다 해봅시다. 근데 이번 달에 이억 천만 원이 나오면 보통은 천만 원이 올랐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잘 생각해보면 이번 달 매출의 시작점은 이억이 아니에요. 영 원인 거죠. 더 쉽게 비유를 하면 우리 주식 하잖아요. 그러면 내가 주식으로 천만 원 벌어요. 그리고 오백만 원을 잃어요. 그러면 사실 나는 오백만 원 번 거잖아요. 근데 이게 웃긴 게 심리상으로 오백만 원을 잃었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면 내 기본값은 사실 영인데 나는 천만 원이 기본이에요. 근데 이게 쇼핑몰 매출도 비슷한 게 쇼핑몰 매출의 기본은 빵이더라고요. 근데 이, 이 사실을 너무 까맣게 잊고 있었던 거예요. 두 번째는 오픈마켓 위주의 판매가 생각보다 많이 불안정하고 이게 오래 갈 수가 없겠다라는 생각이 그때 처음으로 들었어요. 왜냐하면 결정적인 문제는 제가 볼 때 이 판매 권한이 나한테 없어요. 내가 리뷰를 만 개 쌌건 뭐 어쩌건 그냥 너 나가라고 하면 그냥 끝이 나요. 대상이 스마트 스토어든 쿠팡이든 그냥 플랫폼에서 너 나가라고 하면은 뭐 정책을 바꿔도 어쩔 수 없어요. 예를 들어서 뭐 계정 정지를 시켰다? 응, 나가. <laughs> 그러면 진짜 끝이거든요. 그래서 막 보통 이런 얘기하면 쿠팡에 대한 것만 나오는데 아니요, 제가 볼 때는 어떤 거든 다 똑같더라고요. 판매 권한이 나한테 없으면 결국에는 같은 문제더라고요. 그 대상이 바뀌었을 뿐이지. 그때 냉정하게 내 사업을 봤을 때 이게 십 년을 갈 것 같아? 라고 물어보면 저는 절대 no였어요. 그래서 그때 이게 지금 매출을 올리고 뭐 강의를 생각하고 제트배송을 넣고 뭐 다른 거라고 그게 전혀 중요하지 않다, 그런 생각이 그때 처음으로 들었어요. 내가 이 구조 자체를 아예 바꿔버리겠다는 생각을 그때 처음으로 갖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두 가지 룰을 저는 만들었었는데, 첫 번째가 판매 권한을 내가 가질 수 있을 것, 두 번째로 장기적으로 씨피엑스들의 값을 낮출 수 있을 것인데, 이 씨피엑스가 뭐냐, 씨피에이, 씨피씨 같은 광고 비용 있죠. 그런 것들의 구조를 낮출 수 있을 것, 이렇게 두 가지를 만족시키는 게 저한테 필요했었어요. 그러면 뭐가 필요하죠? 돈 필요하죠. 그래서 그 이후로 빡세게 재무 관리하고 현금 위주로 금액도 집행하고 좀 내실을 다지는 데 집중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 하고 싶은 말은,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몇몇 분들 얘기해보니까 다들 저보다 잘하세요. 저보다 못하시는 분 못 봤어요. 근데 쇼핑몰 하신다면 한 번쯤은 고민해보세요. 오픈마켓 매출이 한 방에 빵에 가는 게 <laughs> 불가능한 게 아니라는 걸 그때 깨달았어요. 그러면 이런 얘기 하시겠죠? 너무 극단적인 케이스다 라고 하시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금융 쪽에서는 black swan이란 말이 있습니다. 정의하면 이런데 살짝 의역을 섞으면 전혀 발생할 것 같지 않은 게 일어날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리고 그게 발생했을 때 한 방에 갈 수가 있다는 거죠. 바로 엘티씨엠 사건처럼요. 물론 스마트 스토어 쿠팡에서 한 방에 사라진다?
상상하기는 어렵지만 스마트 스토어만 해도 뭐 엔샵이었나요? 엔샵에서 스토어팜으로 바뀌고 그 다음에 스마트 스토어로 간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번에 세 번째 바뀐 거죠. 그러면 앞으로도 바뀌지 말라는 법도 없잖아요. 제가 만약에 백억을 갖고 있는 투자자고 A랑 B라는 사장이 있어요. 근데 A는 그런 일을 일어나지 않음 no no라고 하고 B는 편안할 때 위기가 닥칠 걸 대비해야 합니다 하고 아예 구조 자체 뜯어버리기 시작해요. 둘 중에 누구한테 투자할 거냐고 물어보면 저는 B한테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때 이 오픈마켓 위주의 사업 구조가 롱런하기에는 굉장히 어렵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지금 편안할 때 그 구조 자체를 싹 다 뜯어고쳐야 되는구나라는 필요성을 느꼈고 지금도 현재 진행 중에 있어요. 오늘은 편안할 때 위기가 닥칠 걸 대비해야 한다는 옛 격언을 끝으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 경험을 한번 공유해드렸고요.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. 다음 주 시작이네요. 다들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